어, 점수 세팅. 어.
집중해라, 김수아! 집중해라, 집중!
천천히, 천천히. 자, 천천히.
그렇지! 수아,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해야지.
밀어, 밀어!
수환아, 신경 쓰지 말고 니 하는 거에.
천천히. 생각하면서, 생각하면서 연습하면 대로.
그렇지!
Close 잡아, close 잡아, close 잡아. 오케이. 어떻게 해야 돼?
다리,
다리 가까이 있잖아. 어떻게 해야 돼? 다리 가까이 있잖아. 어떻게 해야 돼?
가운데 끌고 가자, 가운데로, 가운데 끌고 가자, 안 다치게. 자, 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수환아, 삼 분만 힘 딱 주자. 다리 가까이 있네.
다리 물어!
지금이다.
그렇지, good! 땡기고!
수환아, 니 맨날 하는 거에.
리텐션해!
상대방 계속 밀고 있네. 밀고 있으면 못 들어간다.
힘 조절해라. 지금, 지금. 끌고 내려가든지, 던지든지. 그래, 딱 물어놓고, 세팅해.
수환아, close 가서 풀고 맨날 니 압박하면서.
자, 안바,
야, armbar 들어온다, armbar 들어온다. 수환아, armbar 들어올란다.
잡아라, 안바.
수아, 팔 조심해라, 팔!
그
자, 집중해서 천천히 야금야금 올라가.
목 대, 목 대. 수환아, 목부터 떼, 목부터.
지금이다.
삼각 올라온다. 그렇게 들어가면.
집중, 집중.
수아, 손부터 떼라!
정민아, 집중해, 집중.
그립 떼라고, 그립!
지금 한다, 지금. 들어간다.
상대방 풀라고 하려니까 삼각 올라온다, 삼각 올라온다. 그렇게 넣지 마.
집중해!
손, 손, 손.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렇지, 지금. 지금. 다시 좋다. 호흡 조절해라, 호흡 조절해라. 그렇지, 잡아놓고. 천천히 잡아놓고. 자, 조금씩 야금야금 먹자.
수환아, 초크부터 떼, 초크부터. 허리 펴. 그거 안 걸린다. 그거 왜 걸리냐. 어.
천천히, 천천히.
눌러놓고 수환아 일어났을 때 일어나서. 일어나서 오케이. 다리 잡히는 거 조심하고.
자, 지금이다, 지금. 자, 잡아놓고.
초크 또 올라오잖아. 초크 떼, 초크부터 떼. 수환아, 초크부터 떼. 초크부터 떼. 팔꿈치 밀어, 팔꿈치 밀어. 어, 안 걸린다. 수환아, 그렇게 되면 삼각 걸린다니까, 임마.
야, 손 빼라!
삼각 걸리잖아, 임마.
팔 빼라!
압박해, 압박해. 더, 더 밀어, 더 밀어. 엉덩이 쭉 밀어. 안 걸린다. 쭉 밀어. 앞으로, 앞으로 밀어, 앞으로.
팔부터 빼라!
앞으로 밀어. 아이고.
아이고, 아쉽다.
잘했어, 잘했어. 자,
잘했어, 잘했어.
네네. 정민아, 앱 들고 가자.